묻었어? 아이고, 잘. <laughs> 혼자 놀고 있었어? 응. 오, 멋있다. 오. <laughs>
빠빠 어디 있지?
응, 거기 있지? <laughs> 앞에 보고.
오늘은 엄마 없이 혼자서 1시간 놀고 올 거야. 잘할 수 있지?
엄마 없어서 울었어?
아, 엄마, 엄마, 두두두, 두두두, 두두, 두두, 두두두, 두두, 아, 아, 지났다.
엄마 저기도 가서 회사 가서 울었어?
해미, 집이 두다또, 비비, 이도 부두도 이도, 아, 일단은 이도,
아빠 언제 와요? 아빠 5초?
아빠 줘.
응?
언제 산나지요?
어, 깜짝. 고마워.
미안해. 해미 언제?
할미 안 와.
해미 어딘데?
밖에 엘리베이터가 내려갔다. 아빠 방에서 컴퓨터 했어?
아빠, 이제 하다다, 두두두 해줘, 이제,
응. 왜 아빠 가니까 컴퓨터 했어?
이거 두두두 해줘, 두두두 해서, 이거 두두 해줘줘. 아빠 해지. 아빠 두두두 해요.
아빠 컴퓨터 하면 안 되지.
네, 안아요, 더미요.
아빠 컴퓨터 하면 안 되지.
아, 엄마, 엄마, 빨리 오세요.
아빠 간대. 인사하러 와.
맞아요. 눈에
아, 왔대.
빠빠이.
안녕히 가슈. 인사해.
그래서 시차 아니다.
응. 응, 인사 안 받고 갔다. 엘리베이터가 와버렸대.
시차 아니다. 시차 아니다.
이따가 전화로 하자.
하지 마요.
<laughs> 알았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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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디 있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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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까 갔잖아.
저희야도
응.
아빠. 왜 잡혀요, 이거?
싫어요. 윙크 해봐. 한쪽 눈만 해야지. 이렇게. 그치? 아이, 잘하네. 오늘 어린이집 가서 뭐 했는지 좀 말해봐.
아하, 이제, 조용히도. 엄마, 엄마 할지. 해주잖아?
소리 켜줄게. 많아봐.
아다도. 됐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의사 선생님, 안경이 내려가셨어요. 이렇게 올리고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옳지.
어때?
아, 뚜껑 닫아줘. 이렇게 닫으면 돼요. <laughs> 숨은 쉬어져요? <laughs>
주시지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안 불편해요?
엄마도, 이거,
엄마 익었어?
이거 엄마. 아야, 다 보졌네.
<laughs>
혜미! 혜미 소리나. 저기 혜미도 저도.
응.
또따따따.
응. 옥수수 먹고 있어?
이거. 엄마 혜미도 붙여줘.
응.
혜미도 붙여줘, 혜미도.
어, 할미가 붙였어, 이거.
저기, 저기.
응, 노래 틀어줘?
아빠 어디지, 아빠?
아빠를 왜 거기서 찾아?
아빠 어디지, 아빠? 어디지, 아빠 어디지? 아빠 어디지, 아빠? 아빠 어디지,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어디지?
<laughs> 그거 아빠 같아? 엄마는 어딨어? <laughs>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엄마 이거 아니에요.
아니야? 알았어. 고마워.
이거.
이거 엄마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엄마 아니야?
엄마 다시.
<laughs> 엄마 같아? <laughs> 고마워.
아빠는 이거.
오, 귀여운 거네.
아빠 이거.
음.
이거 엄마야.
<laughs> 너 진짜.
엄마 이거야.
뭐? 엄마 어딨어?
이거 엄마야.
왜 아빠는 귀여운 거 고르고 엄마는 자꾸 이상한 거 해줘? 얘는 어딨어?
저기 어디지?
참나. 무서워? 식세기 끝났대.
일단 나대.
깜짝 놀랬어?
응. 저도 있어요. 저기 진짜 이제. 진짜지 나대.
식세기 끝났대.
이렇게 이거 아빠 저거
알았어.
아빠 저도. 엄마 따뜻해요. 아야! 아야! 아이치. 나. 나. 아야야.
힘들어? 어? 누웠네. 으이! 으이, 발발.
다시 주차하자. 아빠 보세요.
아!